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바로 알라바스타. 맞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마 600렙 이상이 올 수 있는 섬인데 오늘은 여기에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재물 엄청 많이 써가지고 쿠룽을 뽑았어요. 누가 재물을 뽑으면 레전더리 잘 나온다고 했어요? 콩자한테는 그런 거 없습니다. 너무 안 나와요. 진짜 엄청나게 재물을 많이 썼지만 결국 쿠룽을 겨우 뽑았어요. 하지만 또 다른 열매로 바꿔야 된다는 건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럼 열매를 바꾸기 전에 쿠룽 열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킬은 드래곤, 빔, 엘도르, 레이고, 그 다음에 일렉트로 포테이션입니다. 드래곤부터 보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야. 오늘은 내 상대가 되어줘. 간다. 드래곤! 와! <laughs> 한 방에 안 죽어요. 와! 차차차차차 도망가야지. 드래곤! 어범. 두 번째는 빔! 받아라! 빔! 빔! 아까는 3분의 1 정도 달았는데 지금은 반피나 달았어요. 그럼 세 번째 기술은 엘도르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엘도르! 빠밤! 엘도르! 와, 피가 더 많이 깎인 거 보이시죠? 스킬이 위로 갈수록 더 강력한 데미지를 발산하게 됩니다. 그럼 다음 스킬인 레이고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레이고! 와우! 다시 간다. 레이고! 보셨나요? 레이고 같은 경우는 한 방에 보스피가 다 달아서 없어졌어요. 와, 진짜 데미지 장난 아니잖아. 거기에 광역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렉트로 포테이션. 이거는 순간이동이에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렉트로 포테이션! 짜잔! 네, 이렇게 쿠룽 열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쿠룽 열매는 레어 중에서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다면 굳이 다른 열매로 바꾸실 필요가 없어요. 전설 아니면 말이죠. 그만큼 레이드에서도 좋고 PVP에서도 상당히 좋은 열매 중 하나예요. 그리고 저 뒤에 여러분 아시죠? 여기에서 바로 비센토를 살 수 있어요. 비센토 칼 말이에요. 이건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럼 바로 열매를 바꾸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매를 바꾸기 전에 용용 열매가 있는지 확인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있자! 저 금방 왔어요. 과연 이번에는? 아, 또 없잖아. 어쩔 수 없지. 오늘도 뽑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저씨, 저 왔어요. 이쁘다고 해도 안 좋습니까? 아저씨라고 할 거예요. 흥! 이번에는 제발 좋은 거 좀 주세요. 맨날 이상한 것만 주고. 나빴어. 그럼 갑니다. 빠밤. 제발 제발 주세요. 그 uncommon이잖아. 부처부처 열매잖아. 저리가. 두 번째 열매는 과연 어? 레어다. 아이, common이잖아. 날 속였어. 레어 주는 척하면서 common을 주다니. 으! 저리가! 세 번째 열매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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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으짜! 난 진짜 common만 나오는 것 같아. 으! 이것도 저리가! 그럼 네 번째. 이번에는 과연 또 레어 진짜? 아, 뭐야. 으! 마지막 다섯 번째. 좋은 거 진짜 이렇게 안 주는 거예요? 레전더리! 제발! 와! 아! 레전더리 나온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다. 한 번만 더 앞으로 갔으면 됐는데. 잉. 뭐야? 이거 쿠룽이잖아. 뭐야? 장난치는 거야? 나 쿠룽 있는데 쿠룽을 또 주면 어떡해? 아, 뭐야? 또 열매가 왜 이래? 잠깐, 이거 기린 열매인가? 와! <laughs> 더 최악이야. 이게 뭐야? 나 어떡해? 오늘은 이 열매로 레이드를 가야 하는 건가? <laughs> 근데 이 열매로 레이드 가면 분명 팀원들이 싫어할 것 같단 말이에요. 콩자 살려. <laughs> 으아, 어쩔 수 없지. 오늘은 그래도 뽑았으니까 기린 열매로 한번 레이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그 전에 스킬을 보도록 할게요. 아, 과연 이 기린 열매로 아까 알라바스타 가서 싸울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빨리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알라바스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스킬은 총 4가지밖에 없어요. 와, 진짜 허전하다. Transform, 태클, 스매시, 슬래시 이렇게 있는데요. 솔직히 transform 하면 와, 스킬이 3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로 어떻게 싸워? 말도 안 돼. <laughs> 그럼 태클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피도 별로 안 달 것 같은데 아까 쿠룽하고 비교해보세요. 간다. 태클! 태클! 빠밤! 와! <laughs> 그래도 피가 많이 달잖아. 도망가야지. 아, 목에 걸리는 줄 알았는데 안 걸렸어. 와, 이거 목이 통과되잖아. 오, 내 목이 통과가 되고 있어. 네, 이렇게 태클 같은 경우는 별거 없어요. 말 그대로 앞으로 가서 그냥 태클을 걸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스킬인 스매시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간다! 스매시! 스매시! 와, 피가 별로 안 달았어요. <laughs> 와, 이게 뭐야. 피가 더 조금 달았잖아. 스매시 역시 앞으로 가서 꿍 하고 때리는 겁니다. 스매시! 빠밤! 그럼 이번에는 슬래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데미지 얼마나 될 것인가? 슬래시! 어? <laughs> 뭐가 이렇게 약해? 터치도 못했잖아. 아까 쿠룽 같은 경우는 가장 강력한 공격을 사용하면은 한 방에 처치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럴 수도 없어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슬래시! 네, 이렇게 기린 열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걱정이네요. 이거 레이드 가면은 분명 혼날 것 같은데 말이에요. 고작 렙이 725밖에 안 되는데도 이렇게 잡기 힘들면은 레이드 보통이면은 20단계도 넘어가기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한번 싸워볼게요. 기린 열매가 이렇게 보는 것보다 레이드에서 더 좋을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럼 지금 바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와, 들어왔습니다. 뭐야, 요새 맨날 기초섬에서 싸우는 게 유행이에요? 저기 또 용하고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가봐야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이프 존으로 바로 들어올게요. 와, 지금 상점에 스피노가 떴대요. 오, 진짠가? 그치만 난 스피노 리뷰 다 했는데 그래도 구경 가야지. 있자. 설마 용용은 안 떴을라나요? 밑에 스피노. 오, 스피노가 떴다. 와, 사고 싶지만 어쩔 수 없지요. 용용은 또 안 떴어요. 에이, 어쩔 수 없지. 레이드 가실 분! 레이드 가실 분을 모집합니다. 이번에 콩자가 기린 열매라서 캐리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업혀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저와 함께 레이드에 가실 분은 지금 바로 마린포드로 와주세요. 저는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야지. 뭐야, 배가 무너진다. <laughs> 한 번에 너무 많은 배를 호출했어요. 같이 가요. <laughs> 아마 제 열매를 보면 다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막 나가시는 거 아니야? 그래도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이번에는 저희 4명이서 한번 캐리를 해봐요. 와, 시작이다. 우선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는 말은 해놓고 해야지. 빠밤! <laughs> 와, 갑니다. 태클! 초반은 괜찮아. 할 수 있어. 슬래시를 받아라! 빠밤! 뭐야, 슬래시 안 맞았어. 태클! 오, 내가 할 게 없잖아. 잠깐만요. 와, 이번에는 내가 제대로 싸워주지. 스매시! 그 다음에 태클! 받아라! 죽지가 않아. <laughs> 아, 이럴 수가. 이번에는 슬래시를 제대로 한번 써봐야지. 슬래시! 스매시! 어디가? 태클! 두둔! 오! 한 명 잡았어요. 3히트! 이럴 수가. 3히트로 좋아해야 되다니. 오! 적들이 많이 나왔어. 살려주세요. 여기다가 슬래시! 빠밤! 뭐야? 왜 안 맞는 거야? 스매시! 이럴 수가. 내가 이렇게 할 게 없나? 난 지지 않는다고. 하나, 둘, 셋! 내 뒤돌려치기를 받아라! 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라리 이렇게 때리는 게 더 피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역시 기린은 태권도지. 내 배에 왕자 보이지? 하나, 둘, 셋, 덤벼라! 태클! 와우! 스매시! 슬래시! 좋았어. 12히트! 최고 히트야. 14, 15, 16, 17. 태클! 오케이. 스매시! 21히트! 오케이. 제일 많이 때렸어. 공룡 일로 와봐. 나랑 맞짱 뜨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는야 공룡을 때려잡는 기린입니다. 스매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까불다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laughs> 와, 설마 죽을 줄 몰랐는데 진짜 쓰러졌어요. 아, 싸우다 보니까 배고파. 어디 풀 뜯어 먹을 데 없어요? 풀 먹고 싶은데. 슬래시! 내가 노는 줄 알았지? 그렇지 않다고?
일로와! 하나, 둘! 어? 배양생의 기운이 느껴지는군. 스매시! 태클! 난 뒤에서 열심히 딜을 넣어줄게. 너희가 좀 싸워줘. 와, 진짜 최근에 써본 열매 중에 최악입니다. 와, 살려주세요. 내가 친구들을 모을게. 그럼 너희는 그저 광역 공격만 써줘. 이쪽으로 오세요. 나 여기 가운데 그대로 모여있을게. 이쪽으로 오세요. 와, 적들 엄청 모였어. 이거 절대 기린 열매 혼자로 웨이브 못 깹니다. 절대 못 깨. 아무리 컨트롤이 좋아도 깰 수 없어. 태클! 스매시! 슬래시! 도저히 안 되겠어. 기린 열매만으로는 내가 부족해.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슬래시! 스매시! 태클! 오케이. 그 다음에 바로 변신해서 갑니다. 와! 내가 깨야지. 오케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끝! 와, 겨우 깼다. 진짜 감사합니다. 내가 깬 게 아니에요. 이건 다 동료들 덕분에 깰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이렇게 오늘 기린 열매로 레이드를 다녀왔어요. 그런데 정말 최악이었어요. 제가 그동안 웬만한 열매는 다 써봤는데 기린 열매처럼 안 좋은 열매는 처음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기린 열매는 먹지 마세요. 누가 준다고 해도 말이죠. 꼭 열매 모양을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